대구의 아파트 가격이 가장 비싼 곳이 어디야? 라고 물어본다면 단연 수성구 범어동을 모두들 얘기하실 거예요. 범어동은 일 동부터 사 동까지 있는 아주 큰 동네인데요. 대구의 주거와 상업 그리고 학군을 선도하는 지역이라 대구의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면 여기부터 오르고 시작합니다. 오늘 리뷰해볼 아파트는 범어동의 인프라를 오롯이 누리면서 상대적으로 진입장벽이 낮은 아파트를 리뷰해볼게요. 청구 성조타운입니다. 총 세대 사백사십오 세대에 세 개 동이 있는 아파트였는데요. 세대수가 많진 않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파트였어요. 현재 서른 평대 실거래 기준 삼억 칠천이라는 가성비 좋은 금액이 한 몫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. 구조는 방 세 개, 거실, 주방, 욕실 두 개로 구성된 전형적인 판상형 아파트의 구조를 보여주고 있었고요. 연식이 조금 있는 아파트이다 보니 확실히 방들의 크기가 시원시원했던 게 특징이었습니다. 오늘 아파트 밑으로 벤처밸리 네거리가 나오는데 이 네거리를 기점으로 대구 상위 일 퍼센트 분들을 위한 어나더 범어가 생겨나고 있고 수많은 벤처기업들이 유치가 되면서 지금보다는 훨씬 더 정주 여건이 좋아지는 건 분명한 것 같네요. 사 호선 엑스코선의 개발까지 덧붙인다면 청구 성조타운은 곧 역세권이 될 입지이니 아파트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서 리뷰를 마치고요. 저는 또 다른 집 리뷰하러 빠르게 가볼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